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7월 17일 월요일입니다. 리플 변동 기대되는 한 주 시작이고요. 비트코인 30,300달러, 이더리움 1,900달러 변동 없고 리플은 900원 하락 이후 플러스 5% 반등, 알트코인도 비트코인 30,000달러 retesting에 약간씩 조정은 온 상태입니다. 이번 주는 본격 미국 빅테크 실적 시즌으로 7월 19일 테슬라, 넷플릭스 어닝 있고 20일에는 글로벌 반도체 파운더리 1등인 TSMC 실적, 21일 워렌 버핏 보유한 미국 신용카드 회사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어닝도 기다리고 있고요. 넷플릭스, 테슬라, TSMC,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까지 실적은 잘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국 고금리 긴축 시즌에 매출 하락 올 줄 알고 미리 대응을 잘해두었고요. 직원 퇴사나 테슬라처럼 차량 할인해서 판매하고 넷플릭스도 중간에 광고 있는 저가 구독 서비스 시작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죠. 반도체 시장도 6월 말 마이크론 실적 바닥 확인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엔비디아 보완 반도체 섹터 역시 반등이 크게 온 중입니다. TSMC 실적만 비트를 해도 반도체 시장에게는 긍정적이다 볼 수 있고요. 거기에 워렌 버핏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도 미국 최저 실업률에 미국 경제는 골디락스 진행 중이라서 카드 소비 늘어나고 실적 잘 나올 가능성이 크죠. 미국 기업들 실적 악화로 문제될 수 있는 부분이 8월 3일 애플 어닝인데 대부분 빅테크 어닝 끝난 다음 발표되는 거라서 애플 어닝까지 시간이 많고 8월 초에 들어가면 어닝에 대한 미국 주가 민감도도 낮아질 듯 보이고요. 어닝 크게 신경 안 써서 애플 주가 하락에도 전체 지수 하락폭이 작은 거죠. 애플은 올해 5월 실적 발표부터 다른 빅테크하고 같이 발표를 안 하면서 시장에 엇박자를 주고 있습니다. 애플 이번에 실적 미스라며 3분기 연속 어닝 미스이고요. 미국 실업률 감소로 소비는 살아나고 있지만 스마트폰, 노트북 상대적으로 고가인 애플 제품도 판매가 잘 될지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전체적인 물가 상승하고 가처분 소득 감소해서 고가 제품 판매는 부진을 할 수가 있고요. 약간이라도 싼 제품을 찾는 거죠. 하지만 애플도 인플레이션율 영향 클 줄 알고 1분기 인도 시장 확대나 애플페이 결제 서비스 확대, MR 헤드셋 등 돌파구를 찾고 있고요. 때문에 전체 기업들 실적보다도 문제는 미국 국채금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미국 경제 데이터 잘 나오면서 10년물 국채금리는 4%까지 상승했고요. 작년 10월 나스닥 저점일 때도 10년물 국채금리는 4%였습니다. 4%까지 10년물 국채 상승하면 글로벌 경제에 약한 고리가 터질 수 있는 거고, 거기에 미국 나스닥 폭락하고 미국 경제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고요. 옐런 재무장관 중국 방문해서 미국 채권 구매 협상으로 10년물 국채금리는 3.8% 약간 하락을 했습니다. 대신에 중국도 반도체, AI 등 첨단 산업을 미국이 제재 풀어야 된다면서 서로 간의 의견 차이는 확실하고요. 옐런 장관도 중국이 요구한 첨단 산업 고율 관세 철폐가 시기상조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국 청년 실업률 20% 넘어가고 경제 상황 어렵다는 것을 옐런 장관 잘 알고 있어서 중국도 고율 관세 철회 안 해줘도 쉽게 거절을 못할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요. 미국 채권금리 내려가는 방법은 미국이 돈 안 찍고 긴축 지속하거나 유럽, 중국, 일본이 미국 채권을 사줘야 되는데 중국은 실질적으로 러시아와 같이 미국 국채 비중 줄이면서 미국 영향력 최소한으로 받겠다는 입장이고요. 미국 채권 매수를 안 해주고 강경하게 나가면 미국 기업들 실적 좋으면서 다시 10년물 국채금리는 4% 이상 상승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모를 약한 고리 하락에 비트코인이나 나스닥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나스닥이 하루 만에 마이너스 4%만 폭락을 해도 비트코인 3만 달러 지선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무너질 가능성이 크고 리플도 다시 바닥을 찾아가는 거죠. 하지만 옐런 장관 70세 고령의 연준 의장까지 했던 경험 풍부한 경제학자라서 중국도 쉽게 무시는 못할 듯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 내년 재선 위해서라도 중국이 채권 매입해서 금리 내려주는 게 필요한데 선발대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 보내고 잘 안 되니까 옐런 장관까지 보낸 거죠. 이렇게 해도 중국 태도 안 변하며 미국 언론하고 바이든 행정부 미중 무역정책 골은 더 깊어갈 수가 있습니다. 중국 시진핑 3연임 임기 1년 차인데 강하게 나올지 아니면 한 발 물러설지도 관전 포인트에 있다 하고요. 그리고 우리 리플은 SEC 부분 승소 이후 1100원까지 폭등을 했다가 조정 나오고 900원대 움직이고 있습니다. 1100원 고점 대비 피보나치 0.5 구간까지 조정 왔다가 반등 온 건데 0.5하고 618 구간 조정은 일반적입니다. 단기 리플 호재 나올 곳은 다 나왔고 이제는 SEC에서 다시 리플 항소할지 여부가 리플 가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볼 수 있습니다. 부분 승소 이후 코인베이스 리플 재상장은 되었지만 항소하고 다시 패소하면 상장 폐지되는 거고 리플 가격 또한 힘없이 움직일 수가 있고요. 대신에 항소해서 패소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원심 따라서 움직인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리플 항소 관련해서 전 SEC 국장 존 리드 스타크가 가능성이 높다고 주말 동안 발언하면서 리플 가격도 1,000원 위로 빠르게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1,000원 부근에서 매수한 리플 투자자들도 추가 매수보다는 좀 더 지켜보자는 입장이고요. 리드 스타크 트위터, 링크드인 통해서 왜 SEC가 항소할 수 있는지 장문의 글을 남겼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SEC가 리플에 걸고 넘어질 수 있는 부분 여전히 많다는 거고요. 리플이 부분 승소했지만 일부 패소한 부분이 1번 무분별한 기관 판매인데 개인들한테 공정하게 통보도 안하고 기관들한테 리플 팔았다는 혐의고요. 주식으로 치면 유상증자하는데 공지도 없이 증자해서 개인들만 손실 크게 본 거죠. 거기에 3번 하위 테스트나 거래자금 지급 방법이 문제될 수 있다. 4번 programmatic 자동 매매까지 걸고 넘어질 수 있는 부분은 여전히 많다고 하고요. 7월 14일 리플 CEO 갈링하우스도 SEC 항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항소에 몇 년은 소요가 더 될 것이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리플 항소에 또다시 리플 가격 폭락하고 지난 3년처럼 힘없이 가격 움직인 게 아닌가 질문하실 수가 있고요. 항소가 된다고 해도 코인베이스 미국 내 리플 거래는 중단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서 리플 항소는 지금까지 리플 소송 있었던 것처럼 승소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리플 소송은 더 이상 개별 코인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시장 판도를 가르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미국 법원이 약식 판결에서 일부 리플에 손을 들어줬던 것도 정치적인 요인이 강할 듯 하고요. 래리 핑크의 블랙락 주식이 비트코인 ETF 따라서 마이너스 6% 플러스 10% 지난주 변동을 했었고, 바이든 대통령 재선도 이미 시작이 되어서 중산층 표심 많은 코인에 미국 정치 경제권이 긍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6월 SEC의 메인 알트코인 증권 보유로 솔라나, 에이다, 샌드박스 등 가격 폭락을 했는데 즉시 겐슬러 의장 사임설 나오면서 간접적으로 겐슬러 의장 압박을 한 상태고요. 게리 겐슬러, 바이든, 래리 핑크의 이런 대결 구도가 만들어지는데 겐슬러 의장 현실적으로 상대가 안 되죠. 한국으로 치면 장관직하고 대통령 경제계 거물이 대치를 하는 건데 겐슬러 의장 눈치 보다가 결국에는 제재 풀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미국 법원 토레스 판사도 이런 여론 힘의 구도를 잘 알기 때문에 리플 부분 승소를 해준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SEC가 리플 항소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민심이나 정재계에서 공격을 받으면 웬만한 준비 가지고는 쉽게 항소하지는 못할 듯 하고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내년 재선 자금 모금이 시작되었는데 공화당 대선 주자 트럼프, 디샌티스 2배 3배 넘어가고 2008년 오바마 전 대통령보다도 빠른 속도로 후원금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미국 증시 회복이나 최근 코인 시장 움직임만 봐서도 이대로만 움직인다면 내년 대선 바이든 대통령 가능성이 높아지죠. 바이든 대통령의 후원금은 미국 빅테크 다음으로 현금 풍부한 코인 거래소들, 코인 세력들 후원이 클 듯 합니다. 미국 정부 방향성 따라서 최소 10배에서 많게는 100배 이상 엄청난 이득을 가져갈 수 있고요. 특히나 미국 코인 시장 내 퇴출당한 바이낸스 거래소 바이든에게 후원을 많이 할 듯 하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역시 바이낸스 메인 수익원이 개인 고배율 현물 거래소만 미국 내 합법화를 시켜도 코인베이스 주가 더 폭등하고 후원금도 금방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주말 동안 리플 항소 이야기했던 존 리드 스타크는 전 SEC 국장이면서 인터넷 집행 부분 책임자였습니다. 현재는 사임하고 개인 컨설팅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존 리드 스타크 이전 발언이나 트위터 팔로우 수를 보면 리플 소송 관련해서 전문가이긴 하지만 발언이 100% 맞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올해 3월에는 바이낸스 그림자 금융으로 대규모 뱅크런 불가피해 보인다 이야기는 했지만 비트코인 이미 3만 달러까지 상승했고 올해 2월 코인 시장 잘 상승할 때는 get out now, 당장 코인 다 팔아라 했다가 현재도 코인 시장 긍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